어머, 여러분! 피부 탱탱 비결 너무 궁금하시죠? 오늘은 식물성 콜라겐이 아주 듬뿍 들어있는 금화규의 놀라운 효능 세 가지 제가 여러분께 속 시원하게 쏙쏙 알려드릴게요. 자, 모두 집중하세요. 꿀팁 대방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콜라겐 파워. 금화규에는요, 피부 탄력을 책임지는 아주 중요한 성분인 식물성 콜라겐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해요. 콜라겐이 부족하면 피부가 탄력을 잃고 축 처지면서 주름이 막 생기잖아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런데 금화규가 바로 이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아주 효과적으로 도와줘서 탱탱하고 촉촉한 마치 아기 피부 같은 피부로 만들어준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 두 번째, 피부를 위한 강력한 항산화 폭탄. 금화규에는 안토시아닌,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등등 이름만 들어도 막 건강해지는 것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아주 그냥 꽉, 꽉 가득 차 있어요. 이 항산화 성분들이 우리 몸에 안 좋은 활성산소를 싹, 아주 싹 잡아 없애줘서 피부 노화를 늦춰준다고 해요. 활성산소, 걔가 아주 피부에 제일 무서운 적이잖아요. 금화규로 활성산소 모조리 날려버리고 다같이 젊고 건강한 피부 유지하자고요. 세 번째, 촉촉한 보습 and 피부 진정 효과. 금화규의 특별한 점액질 성분이 피부에 아주 강력한 수분 보호막, 수분 장벽을 쳐준다고 해요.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금화규로 촉촉하게 아주 촉촉하게 진정시켜주세요. 아, 그리고 금화규 속에 들어있는 하이퍼로사이드라는 특별한 성분은 무려 여드름 완화에도 아주 큰 도움을 준다고 하니 평소에 여드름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께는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겠죠. 네 번째, 금화규 잎에 함유된 식물성 콜라겐은 분자량이 동물성, 피시 콜라겐보다 작아 우리 몸 안으로 흡수가 가장 효과적이며 뼈, 연골, 인대, 힘줄, 근육 등 관절 건강의 핵심 성분이며 혈관 탄력에도 중요한 성분이라는 사실 기억하세요. 한국에서 재배되는 금화규 잎으로 만든 위너금화규 건강환 제품은 서울 강남역 청담인 한의원 안상원 박사가 연구, 개발한 제품으로 식물성 콜라겐, 금화규 잎과 콜라겐 성분의 흡수를 도와주는 천연 비타민C 성분이 배합되어 피부주름, 관절 건강, 그리고 혈관 탄력까지 많은 도움을 줍니다. 구입은 쿠팡에서 가능하고요. 벌써 많은 중년층 분들이 꾸준히 구입해 복용하고 계시는 건강 베스트셀러 제품이랍니다. 자, 오늘은 우리 함께 금화규의 세 가지 정말 놀라운 효능과 위너금화규 식물성 콜라겐 건강환 제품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피부 탄력, 항산화 효과, 촉촉한 보습, 그리고 관절 건강과 혈관 탄력성까지. 이야, 금화규 정말이지 팔방미인이 따로 없네요. 그죠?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도 여러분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꾹, 그리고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